일단 좀 안심이 됩니다. 우리 이준석 당대표 아직까지도 살아있습니다. 일단 조선일보에서 실어줬습니다. 이렇게 조선일보에서 정치인은 언론에서 사라지면 끝입니다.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 기획 기사입니다. 계속해서 조중동과 보수 기득권 세력에 각을 세우고 있는 조중동 보수 기득권 세력의 반란꾼 이준석이 아침에 아직까지는 조간신문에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탈당 논란, 여기에 관해서 김재원 최고가 탈당보다 입당이 많다고 해가지고 또 시비거리에 말렸습니다. 김재원은 일단은 이슈 타기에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김재원의 성공의 뒤에는 이준석과의 한판 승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준석의 한판 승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그것마저도 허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것마저도 허위다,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어제도 제가 잠깐 소개를 했지만 이준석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당비 내는 당원, 당비 안 내는 일반 당원, 선거인단에 속해 있는 당비 내는 당원, 당비 안 내는 일반 당원, 여기에 대해서 어제도 밤에 제가 앞에 비디오에서 설명을 충분히 했습니다. 이준석의 이 글은, 이준석의 이 글은 이렇게 결론 납니다. 서울시당을 놓고 보면 탈당자가 오백이십칠 명, 입당자가 이백십칠 명인데 당비 내는 당원과 안 내는 당원 비율이 반반이니까 오백 명 탈당하고 백 명 들어온 겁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인천시당은 이백 명 나가고 사십 명 들어온 겁니다. 처음에는 김재원 최고가 사십 명 탈당했다고 섣부르게 덮으려고 나섰다가 언론이 이런 자료 입수해서 공개하면 어쩌려고 했습니까? 이렇게 김재원 최고와 각을 세우면서 완전한 구테타를, 구테타 이상합니다. 당대표인데 당대표가 구테타에 앞장섰습니다. 우리 이준석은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 인터뷰에서 예, 언론 플레이 분명히 해야 됩니다. 부를 때 나가줘야 됩니다. 들어갈 수, 들어갈 수 있을 때 들어가야 됩니다. 마이크 잡았을 때가 중요합니다. 지금은 마이크 잡는 놈이 이깁니다. 탈당자 통계를 낸 것은 당비를 내는 선거인단 기준인데 입당 기준은 선거인단이 아닌 일반 당원 숫자를 합쳐서 더 많다고 주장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나가서 그렇게 말해버렸습니다. 이것은 아예 싸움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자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런 민감한 내용들은 최고회의에서 서로 의견을 맞춰야 되지 않느냐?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 이준석 대표의 대답이 글짝입니다. 회의할 때는 이런 말 안 한다. 회의할 때는 이런 말 하나도 하고 있지 않다가 가만히 있다가 방송에 나가면 싸움을 걸기 시작한다. 그리고 이 대표는 이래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윤석열 후보에 대한 이공삼공 세대의 지지가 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함이 아니겠느냐. 김재원 최고위원과 같이 똑똑하신 분이 그랬으면 애초 왜 사십 명 같은 소리를 했느냐. 적당히 했어야지. 애둘러서 비판했습니다. 김 최고위원과 같이 똑똑하신 분, 조금 위험한 수준 아닐까요? 김 최고위원과 같이 똑똑하신 분, 이렇게 자기보다 연배인 사람, 그리고 다선인 국회의원, 그리고 최고위원에게 김 최고위원과 같이 똑똑하신 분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김 최고위원과 같이 똑똑하신 분. 왜 애초에 사십 명 같은 소리를 했겠느냐? 적당히 했어야지. 의도적이지 않느냐? 김재원 최고가 어떤 자료를 보고 얘기한 것이 잘 모르지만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탈당 인정 글만 해도 몇백 개, 몇백 명이란 얘기가 도는 상황에서 사십 명이라고 했다면은 이것은 거짓말에 의도가 있지 않느냐. 당 지도부가 거짓말하는 모양새가 되지 않느냐. 이렇게 완전히 갖다 붙였습니다. 완전한 공격, 팩트 폭격을 한 놈만 팬다, 김재원만 팬다. 의도적입니다. 상당히 의도적입니다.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 jp레코드 홍준표와 함께합니다. 자유시장경제 일 등 후보 홍준표와 함께합니다. 저라고 해서 편파 보도 못하겠습니까? 저도 제가 좋아하는 글만 읽겠습니다. 준석이가 오죽하면 당 지도부의 단톡방에 초대도 못 받았겠나. 당대표를 단톡, 단톡방에서까지 왕따시키고 있다는 그런 말이죠. 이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지금 언론에서 이미 나온 이야기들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소리 하고 있지. 김재원 예의도 상식도 없이 분탕질하는 사람 참 못났다. 그렇게 흔들어서 뭘 하려고 대표할 거니 기회주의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준석과 구태 정치인들과의 한판 승부가 기대되는 아침입니다. 작심삼일 비디오일기 홍준표 jp레코드 시장경제 일 등 주자, 자유시장경제 일 등 주자 홍준표와 함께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